샬롬, 1월 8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여호수아 6장 21절과 25절 두 절 말씀입니다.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아멘. 오늘 큐티 본문 여호수아 6장 8절 이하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점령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해야 하는 행동들을 지시하는데요. 사람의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내리고 계십니다. 너무나 독특하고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침묵 중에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6일을 진행하고 7일째 되는 날에는 한 바퀴가 아니라 7바퀴를 돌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팔 소리에 맞춰서 큰 함성을 부르짖게 하셨습니다. 말도 안 되는 명령이죠. 이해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그런데 침묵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했더니, 온전히 순종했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점령하게 됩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모습은 사실 우리에게 좀 잔혹하게 느껴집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을까 하는 그런 의문을 갖게 만듭니다. 21절을 보게 되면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로 멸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모든 살아있는 생명을 죽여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이것을 헤렘이라고 말합니다. 온전히 바쳐짐, 온전히 바침을 의미합니다.
모든 것을 죽이라는 이 명령은 죄에 대한 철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비단 여리고 사람들의 죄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에 대해서도 그대로 적용되는 원리였습니다. 우리가 오늘 큐티 본문은 아니지만 내일 7장에 가게 되면 아간의 범죄와 또 그에 따라 하나님의 심판을 보게 됩니다. 이 헤렘의 원리가 이스라엘 백성이었던 아간과 또 그의 가족, 그의 소유에 그대로 적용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백성이라고 해서 죄를 눈 감아주지 않으십니다. 죄에는 철저한 심판만이 있을 뿐입니다. 죄의 참혹한 결과를 우리는 이 헤렘의 명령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이 헤렘의 명령은 세 가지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살아있는 것을 죽이는 것, 은금과 동철 기구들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리는 것, 그리고 나머지는 불사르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것을 죽이는 것은 죄에 대한 철저한 심판을 의미한다면 은금과 동철 기구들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불사르는 것은 죄의 잔재를 남기지 않고 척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의 참혹한 결과를 몸소 경험해야 했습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과정, 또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헤렘의 명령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우리도 죄를 짓는 다른 사람들을 정복하고 짓밟고 그들의 땅을 빼앗고 그들을 다 죽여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하지만 역사를 살펴보면 이 헤렘을 그런 식으로 잘못 이해해서 나와 다른 사람들을 죽이는 일을 정당화하기도 했습니다. 십자군 전쟁이 대표적인 예이죠. 지금은 그런 일이 거의 없지만 기독교인들이 불상을 불지르거나 하는 그런 행위들도 오늘 이 말씀을 잘못 적용한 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친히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사람들의 죄에 대한 심판을 감당하셨습니다. 독생자 아들의 생명을 우리 모든 인류의 죄의 삯으로 헤렘, 즉 온전히 바치셨습니다. 다시 말해 오늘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헤렘의 명령은 남이 아닌 나의 죄를 하나님의 십자가 앞에 죽이는 것입니다. 생활 속에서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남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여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마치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 가족들을 구분하여서 구원하기를 애썼던 것처럼 말입니다. 25절 전반절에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모든 심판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생활 속에서 나를 하나님께 바침으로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오늘 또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